이번 영상은 클릭앤퍼니 린넨 세트 밴딩 봄 코디를 소개합니다. 쿨링 카라와 와이드 팬츠 등 시원한 조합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쿨링 카라 가디건을 클릭앤퍼니에서 놀라운 가격 12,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마카롱 컬러의 세트, 벌룬 소매와 플레어 스커트가 사랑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줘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3,500원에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산뜻한 봄, 여름을 위한 완벽한 출근룩. 린넨 와이드 팬츠가 놀라운 가격에 하이웨이스트 밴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행복여 베를 스트링 루즈핏 세트. 편안하고 시원한 핏의 플레어 스커트로 사랑스러움어 지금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4,500원의 행복을 담아드립니다. 1위입니다. 클릭앤퍼니의 남성용 면 스판 밴딩 테이퍼드 와이드 팬츠 2장 세트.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42,800.